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욥기 29장 13절에서 25절 실천하는 믿음. 말은 별로 없어도 사랑하고 배려하고 실천하는 사람은 말이 많아 말은 많이 하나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지 않고 말한 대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보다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습니다. 욥은 실천하는 사람이었기에 사람들이 욥을 존경하며 축복하였고 욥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기뻐하며 노래하였습니다. 첫째, 사랑은 실천할 때 힘이 됩니다. 13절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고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고 불의한 자의 특별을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잇세에서 빼내었느니라. 아멘. 욥은 망하게 된 자를 보면 아낌없이 도와주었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조건 없이 도와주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찾아오면 수술비를 지원하여 보게 하였고 다리 저는 사람이 찾아오면 전동차를 구입하여 편하게 다니게 하였고 어려운 아이들이 찾아오면 평생 장학금을 지원하여 마음껏 공부하게 하였습니다. 장애인과 어려운 아이들에게는 은인 중에 은인이었지요. 부모도 챙겨주지 못한 것을 조건 없이 풍성하게 채워주었기에 욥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욥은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 억울하게 재판을 받게 되면 정직한 변호사를 선임하여 억울한 사람을 도와주었고 불의하게 남의 것을 탈취한 악한 사람에게는 그의 특별을 부수고 그의 잇세에서 훔친 것을 가져오듯이 호되게 호통을 쳐서 탈취한 것을 가져오게 하였습니다. 욥은 말로만 사랑하고 정의를 외친 것이 아니라 아낌없이 넘치게 나누고 섬김으로 사랑을 실천했지요. 겸손과 사랑과 배려와 섬김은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나타날 때 참된 힘이 됩니다. 둘째, 올바른 가르침이 봄비와 같이 희망이 됩니다. 21절이죠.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습니다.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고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아멘. 욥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욥의 말은 보증수표였습니다.
한마디도 헛된 말이 없었기에 사람들은 욥의 말을 들으면 희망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은 욥의 말을 기대하고 사모하였습니다. 마른 땅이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욥의 가르침을 기다렸고 식물들이 봄비를 사모하듯이 입을 벌리고 욥의 가르침을 사모했지요. 욥의 가르침은 모든 어론의 결론이 되었기에 욥이 가르칠 때 사람들은 잠잠하였고 욥이 말한 후에는 모든 사람들이 수긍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실천한 믿음으로 가르쳤기에 사람들은 욥의 가르침을 희망으로 여겼지요. 말이 많은 것보다 말이 적어도 실천하는 믿음이 힘이요 희망입니다. 말한 대로 사랑하고 섬기고 나눔으로 실천하는 믿음을 가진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아는 것만큼 실천하겠습니다. 말보다 실천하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말한 것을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한 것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실천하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사순절의 은혜를 주소서. 찬송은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실천하는 믿음이 됩시다. 은혜 받습니다. 아멘.